몸이 큰 놈한테 혼이 최고예요? 아, 근데 혼이 없어요. 혈량마은, 혈량마은 대신 요거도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네. 혈량마은이 쓸 수 있는 그게 스쿠라? 스쿠라가 좀 쓸 수 있을걸요? 스쿠라랑 그게 뭐 직업이 있어요. 혈량마은이 나, 그 쓸 수 있는 직업이 있는데 얘네는 아니에요. 지금 얘네가 있는 직업에선 못 써요. 아, 줄라 그랬는데 이게 죽이는 거 아니야? 좋다. 휴식. 기술이 약하다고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더 좋은 걸로 전직, 전직을 지금 못 해봤잖아요. 다른 걸로 전직, 저는 예전에 시반 에이커인가 뭐 그걸로 전직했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좋았었는지 나, 나빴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시반 블레이드가 좋다니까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해보고 다른 게 더 좋으면 전직도 한번 해볼게요. 경험치가 많이 남는다면. 마지막 전직은 아니에요. 시반 블레이드보다 더 높은 게 있어요. 시바라문이라고 마법을 쓰는 약간 칼과 마법을 같이 쓰는 기, 그것도 있고요. 시반 에이커도 있어요. 그리고 시반 가이스트도 있어요. 그게 시반 가이스트, 시반 에이커, 시반 라문, 요게 최종 전직이에요. 어떤 게 제일 좋다? 혼이 없어서 어떤 게 제일 좋다고요?
네, 시반블레이드를 많이 쓰시는 것 같던데요. 그 이유가 아마 시반블레이드를 많이 쓰시는 이유가 한 턴에 두 번을 움직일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뭐가 다른 게 아무리 좋다 그래도 창세기전에서 그 보스를 잡거나 뭐 최종적으로 일 대일 뜰 때는 연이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연 쓰려고. 연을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힐링 필드 한 번 더 씁시다. 한 방에 안 죽을 거야 다. 덱스를 오까지 올려야 돼요. 덱스 일만 더 올리면 된다. 다른 필살기들이 의미가 없어요? 그렇긴 해요. 맞아. 잠깐만, 근데 얘 왜 전직을 안 하지? 경험치가 팔십. 맞아요. 천지파열물 쓰죠. 현자에서? 에이, 뭐야. 되게 고생해서 잡았는데 현자에서 따위를 주다니. 안녕하세요. 너규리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상자 다 땄네요. 상자를 다 땄어요. 살라딘도 블레스 있어요. <clears throat> 엔젤 블레스는 기술이 아니라 그냥 저 엔젤 블레스 요거 있죠. 요걸 갖고 있으면 블레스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반 슈미터 있잖아요. 시반 슈미터 네 명한테는 엔젤 블레스를 하나씩 다 껴줬어요. 돈이 조금 남아서 그 당시에.
자, 다음 챕터가 되면 아마 크리스티안하고 만나겠죠? <laughs> 그쵸, 뭐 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서프의 왕시국에서도 각성제 없으면 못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지 뭐. 파트 투에서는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서프의 왕시국은 보스전 시작하면 무조건 각성제 하나 먹고 시작하잖아요. 그런 다음에 아수라 파천무 쓰는 거지 뭐. 됐습니다. 근데 시반블레이드가 되면 진짜 이동 자체가 틀리니까 막 두 번씩 움직이니까 이게 너무 크다. 두 번씩 움직이는 게. <clears throat> 블레스 한번 씁시다. 아, 자기 소울을 깎아서 다른 사람을 올려줄 수 있어요? 그, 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요. 파트 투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무카파가 돼지라서 싫어했어요? <laughs> 아, 근데 몸빵이 좋아가지고, 무카파가 몸이 좋잖아요. 그 되게 의지가 돼. 가끔 가다가. 무, 저 무카파 때문에 이긴 적도 있어요. 다른 애들 다 죽고 막 무카파가 막 몸빵 계속 해줘가지고. 아, 무카파가 멋, 멋진 몸이에요? 멋진 몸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 안 돼. 됐다. 자, 요걸로 끝냅시다. 근육이요? 근육은 살라딘이 더 많지 않아요? 무카파는 모르겠어, 잘.
자, 여기에서 여기 근데 여기 아마 조한, 진짜 조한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거. 쟤는 지금, 지금 너무 세잖아요. 전체 마법 쓰는 거 아니야? 아, 나 여기 좀 되게 긴장돼요 지금. 다 꺼내야겠어. 힐이라도 좀 써주고 그렇게 해야지. 칼이 열쇠가 되리, 되리니 도대체 무슨 뜻이지? 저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철가면님이라면 의미를 이해하실지도 모르겠지요. 채, 어쨌든 이곳을 빨리 빠져나가자고. 확신할 순 없지만 앙그라교와 흑태자교가 너무 유사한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필요한 정보를 입수한 것 같으니까 빨리 이곳을 빠져나가요. 드디어 찾아냈군. 말로만 듣던 안타리아인들이로군요. 저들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다. 겁먹지 말고 침착히 대처하도록. 외부 침입자들의 포박. 야, 요거 쉽, 이거 쉽지 않겠어요. 안녕하세요. 일삼팔이오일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쟤네들 엄청 잘 컸잖아요. 너무 키워준 거 아닌가 걱정이 되네요. 그렇죠. 상대가 너무 커서. 한번 볼까요? 쟤네 킬링필드가 통하는 애가 있을 텐데. 없나? 야, 진짜 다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 조한을, 조한만 진짜 빨리 잡으면 될 것 같아. 조한. 조한, 왜냐면 다른 애들은 사실 조한이랑 심내 램버트가 문제인 게 다른 애들은 뭐 그래도 웬만큼 다 될 것 같은데 심내 램버트 fireball 다섯 대씩 때리잖아요. 그거 마저도 더럽게 아플 것 같고. 조한한테 풍화열공참이 걸리면 다른 애들이라고 해도 무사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아, 경험치 구십구다. 아, 아깝다. 무가, 저 경험치 일 때문에 이거 줘야 되나?
얘는 여기에서 채운 다음에 힐윈드나 좀 써주죠. 너는 뭐하냐? 힐? 얘를 진짜 한, 얘 제가 처음 꺼내거든요, 닐라? 처음 꺼내요. 미라지 슈츠. 이건 뭐야? 휴식. 조안만 어떻게 좀 빨리 잡으면 십렐 램버트부터 잡아야 되나? 아, 지금 막 고민돼요. 저장. 아, 뭐 얘네들은 뭐 문제도 안 되지. 얘네들은 뭐 허접이죠, 허접. 또 다 살라딘한테 온다 또. 야, 죽고 싶어. 너 살라딘이 얼마나 센지 모르나 보지? 아, 깔끔해. 깔끔하다. 아, 너무 살라딘한테 다 오는데? 아, 내가 조종할 때는 저렇게 다 막 그거 아니었는데. 제가 조종할 때는 저 막, 막 세 발 쏘고, 세 발만 맞으면은 다행이었는데, 엄청나네, 저거. 일단 휴식합시다. 아, <laughs> 스탬블링, 아, 그러게. 이것은 블러드 프레임을 발견하였습니다. 야, 이 자식도 이거 양아치, 아, 블레스? 그래, 야, 블레스 마음껏 써라, 야. 나 또 fireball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십렐 램버트가 와서 죽어주네요. 고맙다. 어, 야, 고맙다. 너는 블레스 쓰겠지. 그래, 잘해 생각했어. 저 녀석들도 블레스를 쓰는구나. 근데 뭐 십렐 램버트랑 쟤네들만 잡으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얘네들은 컴퓨터가 때릴 때는 거의 뭐, 한 대 빗나, 한 대 빗나가고 다 맞네요. 자, 죽여버립시다. Fireball 다섯 방 쏘기 전에 빨리. 아, 깔끔해. 어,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조안이 풍화의 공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잠깐. 한 요쯤에서 기다렸다가, 조안이 오면 움직이면은, 그때 와가지고 연속으로 연을 두 방 넣으면서 죽여버리는, 약간 그런 작전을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램버트, 일, 지금 조안만 잡으면 돼. 얘가 나를 못 때릴 거야. 그치? 거의 지금 제 시나리오대로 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좋았어. 끝났지 뭐. 깼네요. 이거 연 쓰면은 좀 아까워. 공격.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살라딘을 살짝 뒤로 뺀 게 조안이 오면은 가서 연으로 두 방으로 잡을 수 있게. 왜냐면 풍화의 공참을 두 대 맞으면 살라딘으로서도 장담할 수 없으니까요. 휘린도 한번 써줍시다. 거의 뭐 끝났네요. 굉장히 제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어요. 안는, 안녕하세요. 첫눈대 홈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 녀석들한테 죽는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여기서 킬링필드. 그러고 어? 잠깐, 덱스 오가 못 찍네? 덱스 오를 어디서 찍어야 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어허, 잠깐만. 스피드나 하나 올려줄까? 잠깐, 이러면은 어떻게 하지? 타이타마를 못 찍어요. 덱스를 오까지 찍어야 되는데 덱스를 어디서 찍냐? 덱스를 올릴 데가 없는데? 마즈리다에서 올릴 수 있나?
덱스를 오까지 올릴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아, 이거 진짜 애매하게 흘러가네. 잠깐만, 그러면 일단 사자의 서를 빼줍시다. 이건 뭐야, 블러드 플레임? 아닌데? 천사의, 어? 천사의 목걸이가 왜 없어졌지? 얘는 안 줬었나? 천사의 목걸이? 자, 조한 죽여버리겠어. 아, 요거 뭐. 몇 남았니? 죽여버립시다. 음, 에이치피. 크리스티안? 아, 센데? 잡아주고요. 음, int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무슬림으로 전직하면 되죠. <clears throat> 얜 또 왜 무슬림이 없어? 아, 왜 이렇게 지금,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내 맘대로. 원래 이거 찍은 다음에 int 일 찍으면은, 아, 에이치피 사, 마아즈리다로 가서, 에이치피가 지금 사죠? 마아즈리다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아, 이거 내 맘대로 좀 잘 안 되고 있어. 끝냅시다.
모두 잡았나? 자, 이곳은 저에게 맡기고 모두 이곳을 빠져나가세요. 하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반드시 철가면님에게 가셔서 제가 해석해드린 내용을 전해드리기 바랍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반드시 언젠가는 구해드리고 말게요. 아, 요렇게 됐네요. 동방밀사, 동방밀사 갑시다. 카디스 요새. 어서 오십시오. 칼리프 성하께서 별일은 없었나? 건강하십니다. 그보다 살라딘님이 오시면 바로 작전회의를 여신다고 하십니다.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카디스 요새 작전회의실. 어, 살라딘 왔는가? 별일 없으셨습니까? 칼리프가 언제는 별일이 없는 자리인가? 자, 어서들 자리에 앉게. 안녕하세요. 꽃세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엔 고마웠소이다. 아, 얀지슈카님 말씀입니까? 무파샤님과 싸워서 지쳐있는 것을 저는 마무리만 했을 뿐입니다. 자, 그럼 회의를 시작하지. 이분 씨나 자네가 이야기하게. 제가 이곳에 도착해서 정보를 분석한 결과 술탄 측은 한제국을 끌어들이려 하는 것 같습니다. 한제국? 그들이 왜? 본래 한제국과 우리 투르 사이에는 예전부터 불가침 조약 및 상호 군사원 조조약이 구, 상호 군사원조 조약이 체결되어 있어. 자네도 알겠지만 이백여 년 전 왕군과의 양군 간의 전쟁이 치열했을 때 당시에 술탄인 마메트 삼 세께서 갑지 않아 누우게 되자가 뭐야? 갑, 갑자기, 아, 갑자기 알아 누우게 되자네요. 갑지가 아니라. 갑자기 알아 누우게 되자 한제국에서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의료진을 파견해 술탄을 치료해 주었지. 전통적으로 한제국의 의학은 투르보다 월등했어요. 현재 투르의 의학은 거의 한제국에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쨌든 한제국의 호의에 감사한 마메트 삼 세는 현재의 국경선을 확정하고는 상호 불가침 및 군사원조 조약을 체결했는데 그 이후 계속적으로 유지해오고 있다네. 실질적으로 최근 백여 년 전 이래, 백여 년 이래 투르의 군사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제국을 건드리지 못하는 것은 선대에 맺은 조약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안타리아를 침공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 와서 왜 거론되는 것이지요? 첩보에 따르면 그들은 우리를 적군으로 간주하고 상호 군사조약에 따른 파병을 요구하고 있다더군요. 술탄 쪽과 우리는 줄곧 우리가 불리했었는데 자네들의 활약으로 최근 균형을 이루게 되었지. 하지만 지금 한제국의 개입은 저울추를 한쪽으로 기울이는 효과로 작용할 수도 있다네. 하지만 그 조약에는 내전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 점이 애매한데 결국 전통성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한제국은 투르와는 달리 장자의 왕위 계승이 관습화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사피알딘님의 전 술탄 슐레이만님의 장남이시므로 오히려 이쪽이 전통성이 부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내가 보기엔 결국 한족은 자기들 마음에 드는 편에 손을 들어줄 여지가 많아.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네가 직접. 그렇습니다. 제가 직접 자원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자네가 이분 신하의 호위를 맡아주었으면 하네. 뭐야, 내가 <clears throat> 내 부하의 호위를 해줘야 돼? <laughs> 한제국으로 가, 한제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술탄령을 통과해야 하는군요. 해로로 갈 수도 있겠지만 자네도 알다시피 지금은 한으로의 항해에 적합한 계절이 아니야. 지금이라면 맞바람을 안고 항해를 해야 하고 육로로보다 두 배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동안 나는 시지아를 공격할 준비를 끝내놓고 있겠소. 좋습니다. 반드시 임무를 성공시키고야 말겠습니다. 야, 이제 부하의 그것까지 하는 거야? 자, 어디로 가야 돼? 카로니니. 잠깐 일단 저장을 합시다. 네, 저장을 하고. 어디로 가야 돼? 저는 육로로 가고 싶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한제국이 어디야?
아니, 한제국이 어딘지 가르쳐줘야지. 요게 가끔 가다가 요게, 요거가 지금 진짜 힘들더라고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서. 요거야? 어디 갔어? 너네? 아이, 뭐, 너네, 너네 되겠냐? 아, 이거 뭐, 이제 전차 따위 무섭지 않다고. 잠깐만, 이거 근데 좀 애매할 수가 있어요. 좀 봐야 돼. 어, 비행기 같은 거 있으면은, 또 이거 아지다하카 막 또 안 타면은 되게 짜증날 수가 있어요. 전체 마법이 없거든요, 얘네가. 이분 신화를 어차피 호위해야 되니까. 아두스베이도 뭐 지금 별로 필요 없고요. 요렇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길 이런 데서 전차 부대와 만나다니. 건방진 녀석들, 여기가 어디, 어디라고 여기까지 기어들어오다니. 뭔 소리야. 일단 블레스부터 한 번씩 쐬어줍시다. 이쪽 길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름이 케세키예요? <laughs> 이름 못 봤는데? 아, 아쉽다. 이름이 케, 케세키예요? 시바사키도 있었는데.